안녕하세요, 드타입니다. 이번 영상은 또 백 일차쯤에 영선권이 나왔는데 이거를 사야 될지 또 어떤 영웅을 뽑아야 될지 고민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만든 영상입니다. 일단은 삼만 칠천 원이라 저번보다 가격이 올랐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매우 가성비가 좋은 패키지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르케랜드를 좀 오래 할 것 같다 하시면 웬만하면 사시고요. 특히 핵심 캐릭에 명함이 없는 분들, 예를 들면 뭐 샬롯, 지크, 에리카, 세미 이런 캐릭들, 이렇게 핵심적인 속성 딜러는 앞으로 속성 타워가 좀 있으면 나오기 때문에 제가 볼 때 없으면 엄청 꼬울 것 같기 때문에 웬만하면 이번 기회에 명함 따는 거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명함이 다 있는 분이 이제 초월용으로 이거를 뽑게 되는데, 제가 볼 때는 초월용으로 쓸 때는 어, 명함보다 효율은 안 좋지만 그래도 시간을 살 수 있다는 개념으로 괜찮은 것 같긴 해요. 그런 점을 고려했을 때 명함을 따시는 분은 웬만하면 뽑으시고, 어, 명함 다 있는 분들은 좀 고민해 보시고, 근데 제가 볼 때는 지금 명함이 다 있는 분들은 다 이 정도 뽑을 만한, 살만한 과금을 하셨을 거기 때문에 살 것 같고 해가지고 그냥, 어, 게임 오래 하고 싶으면 사라 정도가 될 것 같아요. 그럼 간단하게 패키지 구성을 잠깐 볼까요? 일단 복주머니 하나, 이게 이만 오천 원이고 나머지 것들이 만 이천 원어치를 해야 되죠. 근데 제가 볼 때 구성품들이 충분히 만 원 정도는 하는 것 같아요. 여-, 왜냐면 영혼석 자체가 얘네가 장비 네 개를 오만 오천 원에 파는 것도 있잖아요. 그런 거 고려해 봤을 때 이것만 해도 거의 한 만 원 정도 잡는다고 보고요. 그리고 마법가루 팔백 엘아이씨, 크리스탈 아니고 마법가루라고? 뭐 이건 넘어가고, 에스에스알론 하나당 뭐 천 원 잡고 치고, 골드 십만 골 천 원 잡고 쳐도 천 원 더 잡아야 되잖아. 그래도 생각보다 이 구성 자체가 괜찮네요. 어쨌든 뭐, 어, 예전에 단독으로 이만 오천 원 판 거에 비하면 뭔가 이렇게 가성비가 구릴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패키지 구성은 엄청나게 좋은 편입니다. 그래서 살만하다 라는 점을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선택할 수 있는 영웅이 저번 패키지에 비해 많아졌기 때문에 뭐 가부나 세미, 수수, 발락같이 좋은 캐릭터를 선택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어, 세미, 가부 기다리시던 분들은 가부를 이번 픽업으로 가져가고 이걸로 세미를 가져가는 방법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이번 선택권으로 뭘 가져가는 게 좋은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속성별 사 대 딜러, 이거는 저는 꼭 필요하다고 보는 게, 어, 이번에 속성 타워가 업데이트 된다고 예고가 나왔었죠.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안심하세요. 이제 제가 당신을
그래가지고 구성이 뭐냐면 샬롯, 세미, 에리카, 지크 이 네
나와
용사들,
명은 웬만하면 가지고 있는 거 추천드립니다.
우리의 용기와 결심을 선포하라.
얘네 없으면 다음에 나올 속성 타워에서 많이 힘들 것이다 라고 예상됩니다.
그 누구도 침범할 수 없다.
제가 아는 게 아니라, 어, 예상되는 정도의 파워를 가진 캐릭이기 때문에 이 속성별 사 대 캐릭은 반드시 가져가라. 피브이건, 피브이피는 좀 모르겠는데 피브이는 확실하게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첫 번째로 샬롯. 이거 없는 분 없죠? <laughs> 넘어가겠습니다. 물속성 최강의 캐릭이자 전체 캐릭 중에 최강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다음 세미.
나와 해결을 하고 싶다고?
세미 같은 경우는 예전에 뭐 놀라 있는 분들이나 뭐 주인공 키우신 분들은 좀 나중에 가져가는 선택을 하는 분도 있는데 대부분 다 후회하시더라고요.
아마 오 분도 못 넘길 텐데.
그래서 어, 좋은 캐릭이고, 제가 봤을 때는 피브이에서도 얘가 회피 때문에 피가 안 나는 게 엄청 좋거든요. 그걸로 인해서 그냥 필수 캐릭인 것 같습니다. 속성 타고 나와도 어떤, 어떤 방식으로 나오던 이 세미의 회피 능력 때문에 반드시 쓸 것이다 라고 생각해요. 기동성이던 회피 능력이던 그냥 뭐 빠지는 게 없습니다. 그렇다고 예쁘죠. 그래가지고 뽑으세요. 세미가 없다? 제가 볼 때는 샬롯이 없는 것보다는 안 되지만 그 정도 급으로 손해가 난다 생각해요. 근데 좀 비교 대상이 심했다, 그런 차이라 보면 되고요. 다음에 에리카. 에리카는 제가 계속 강조하고 있죠.
상황 파악이 안 되면 직감을 믿고 돌진.
이 게임은 빛 속성이 너무 중요하다. 어둠 속성 콘텐츠가 많고 어렵기 때문에.
시간은 기다려주지 않는다.
그래서 아직 없는 분들은 웬만하면 가져가시고요.
얼마나 어려운 상대든 간에 다들 움직여.
그 다음에는 지크.
용사들이여, 검은 우리의 용기와 결심을 선포하라.
지크도 많은 분들이 지크를 과소평가합니다. 얘가 피브이에서 불속성 원탑 딜러인데도 어, 피브이피에서 안 쓴다는 이유로 약간 과소평가하는데, 제가 볼 때는 그냥 오성만 찍어놔도 엄청 국밥 같은 존재거든요.
그 누구도 침범할 수 없다.
그리고 또 속성 타워에서 이제 저희가 불속성이 별로 없어요. 얘 아니면 이제 니콜라스, 아툼 이렇게 써야 되는데, 불속성 캐릭 중에서 가장 화력이 좋은 캐릭이고, 어, 또 성장 효율도 나쁘지 않기 때문에 저는 지카트 없는 분들은 가져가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다만 이번 배너에 지카트가 포함되어 있거든요. 불속성 배너가 나와서 그런 점 참고해서, 어, 선택권으로 가져가기는 아쉽다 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선택권에서 가장 좋은 캐릭은 아무래도 얘겠죠. 처음 나오니까 세미를 골라라 라는 느낌으로 가면 될 것 같아요. 다음 캐서린. 어, 아직도 캐서린 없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겠는데, 뭐 피브이피에서는 그냥 사기고, 이 다음 기사대회 시즌 쓰리에서는 밴 픽이 들어온다고 하는데, 뭐 그래도 명함만 있으면 밴이 되는 방식일 수도 있거든요. 이게 나와봐야 알 것 같긴 한데 두 가지 밴 픽 방식이 있어요. 내가 서로 스펙이 다 보여지는 랑그릿사 원래나 같은 스타일이나 서로 얼굴밖에 못 보는 이 공정 아레나 같은 스타일이 있기 때문에, 어, 어떻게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명함 정도 가지고 있으면 피브이도 좋고요. 피브이피에서도 적어도 서밋에서는 밴 카드가 되기 때문에 제가 볼 땐 그냥 이, 이 캐릭은 명함 필수입니다. 웬만하면 가져가시면 좋고, 배너가 당장 저번 주에 지나갔잖아요. 그래서 앞으로 나온다는 보장이 거의 없기 때문에 그냥 캐서린 없는 분들은 뽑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세미 캐서린 둘 중 하나 우위를 정하자면 저는, 어, 세미긴 합니다. 근데 왜냐면 캐서린은 굳이 당장 피브이피 안 할 거면 급한 건 아니라서, 근데 당장 피브이피를 하실 거면 이번에 가져가세요. 선택지가 없습니다. 다음은 가브리엘. 사실상 아르케랜드 최고의 탱커죠. 리차드랑 비교를 하자면 리차드는 저점이 높은데 고점이 낮은 그런 느낌이고요. 얘는 저점은 낮은데 고점이 높아요. 둘이 완전 반대입니다. 대충 키워서 센 캐릭과 잘 키워야 센 캐릭인데, 어, 성능차가 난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가브리엘 같은 경우는 삼 랭에서는 엄청 약한데 뭐 전무 풀랭, 뭐 구랭 정도 되면 말도 안 되는 캐릭을 할 수 있겠죠. 얘 같은 경우는 제가 볼 때는, 어, 거의 한 몇 년 동안은 이 쓸만한 탱커라고 생각하는 게, 이 피브이피에서 해제 능력이 있고요. 또 회복 능력이 있기 때문에 엄청 좋겠죠. 아마 가브리엘이 은퇴하는 날은 또 다른 빛속성 탱커가 나온 날일 것 같은데 꽤 멀었을 것 같아서 그때까지는 건재할 픽이기 때문에 웬만하면 뽑아서 한 구랭까지 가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어, 굉장히 좋은 탱커인데 문제는 이 번에 그 뽑기 배너가 있기 때문에 뽑기 여유가 있는 분들은 그냥 가브를 뽑기로 뽑으시고요. 뽑기 여유가 없는 분들은 영성권을 고를만도, 고를만도 하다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가브리엘이었고요. 마지막으로 발락. 일단 발락은 예쁘죠. 아르케랜드 최고의 미녀고 또 얘 같은 경우는 운영 방식이 재밌어요. 그래서 저는 발락이 없는 분들은 발락 한번 써보세요 라고 권하고 싶을 정도로 매력적인 캐릭입니다. 그냥 뭐 뽑으신 분들 절대 후회 안 합니다. 그 정도로 강추하는 캐릭이고 외모, 성능 모두 만족하는 최고의 캐릭이기 때문에 사실 어떤 맵에서는 얘가 치트키예요. 그래서 발락이 없는 분들은 웬만하면 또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 중에서 우선순위로 뭐 추천드리나요? 라고 한다면 만약 제가 전부 없다는 가정하에 저 같은 경우 일 번은 발락입니다. 왜냐하면 어, 발락 배너는 앞으로 언제 나올지 몰라요. 지금 가브리엘이 나왔고 다음 주에 샘이 나올 것 같은데 어, 발락은 다음 신캐 뒤로 밀릴 거고요. 그래가지고 또 언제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지금 안 뽑으면 기약이 없다라고 생각이 돼가지고 이번에 가져가시라는 말씀드리고, 또 이 캐릭은 뽑는 것 자체로 게임 수명을 연장시킬 수 있는 매력이 있는 아주 예쁜 캐릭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 뽑을 만한 캐릭은 샘이겠죠.
나와 공식 대결을 하고 싶다고.
샘은 다음 주에 배너가 나올 것 같긴 하지만 안 나온다면 얘도 신캐 다음으로 밀리거든요.
아마 오 분도 못 넘길 텐데.
삼 주 뒤에나 볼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간을 보실 거면 다음 주 배너 뭔지 보고 그 다음에 쌤이 고르는 것도 방법인 것 같아요. 급하게 뽑을 필요는 없으니까 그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가부인데 가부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영성권이 없으면 이렇게 뽑으시고, 저는 웬만하면 근데 배너가 있는 캐릭은 영성권 뽑는 거 추천드리지 않겠습니다.
이곳은 영역결정 작업소야. 무슨 일이지? 먼저 회의 시간을 예약해라.
그리고 마지막으로 캐서린.
유능한 인재라면 아이리스는 언제나 합니다.
얘 같은 경우는 사실 피브이피를 하신다 그럼 일단은 명함을 가져가세요. 이게 밴 픽 방식이 아직 나오지가 않아가지고 기사의 밴 픽 방식이 아직 내가 서로 얼굴만 보이는 건지 스펙이 보이는 건지 몰라가지고 캐서린 뻥카가 통하는지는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최소한 얘를 뽑아놓으면 앞으로 열릴 서밋에서 무조건 밴카드로 쓰이기 때문에 저는 그냥 이 피브이피를 하실 분들은 캐서린 명함은 그냥 무조건 필수라고 생각합니다. 없는 게 말이 안 돼요. 그 정도로 좋은 캐릭이기 때문에 반드시 명함 가져가시고 꼭 뻥카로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좀, 어, 뻥카가 좀 아쉽다, 가끔 얘가 나갈 때가 있긴 하거든요. 그럴 때 좀 승부를 보려면 저처럼 칠성 정도를 만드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생각하시고 최소한 캐서린 명함은 이 게임의 반필수다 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 자, 여기까지 뭐 가지고 있는 영웅 상황이, 상황이, 상황이 다를 거라서 여러분들이 막 궁금하시다고 한다면 어, 내가 누구 누구 누구가 있다, 어느 걸 뽑아야 될까요? 라고 질문해 주시면 제가 최대한 좀 심사숙고해서 답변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이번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